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약들약. 자, 오늘 영상은 유산균에 대한 흔한 오해 10가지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반복되는 질문, 그리고 약간 와전돼서 잘못 알고 있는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산균은 무조건 아침 식전 또는 공복에 섭취해야 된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요즘에 판매되고 있는 좀 프리미엄급 유산균은 식전이나 식후나 내산성, 내담즙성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식전, 식후 관계가 없는 게 대부분이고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다뤄봤는데 식전이나 식후나 크게 차이가 없다는 데이터도 있기 때문에 유산균을 최적에 복용하는 그 시점은 공복이나 식후나 내가 먹기 편한 시점이 맞습니다. 두 번째는 유산균은 부작용이 거의 없는 편이다. 안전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산균은 제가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다뤄본 적이 있지만 유산균의 부작용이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막 태어난 지 30일밖에 안 된 애기한테 유산균을 막 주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개인적으로 약간 회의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유산균은 어떻게 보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들어와서 알러지나 과민 반응 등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위장장애, 변비설사 같은 그런 부작용도 있고, 안 맞게 되면 알러지 과민 반응, 두드러기 같은 게 발생될 수 있는데, 최악의 부작용은 패혈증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심장을 수술하시거나 아니면은 면역력이 극도로 떨어지신 분, 면역 억제제 같은 걸 드시는 분들은 안 맞는 유산균을 처음 드시거나 아니면은 너무 고용량 유산균을 드시게 되면은 패혈증을 유발한다는 그런 케이스도 있죠. 물론 대부분 중증 어떤 수술을 하고 나서 유산균을 투입했을 때 패혈증이 아주 드물게 발생하지만 그래도 알고 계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자, 세 번째, 유산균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들어갈수록 좋다, 이런 주장을 하는 바이럴 글들이 있는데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유산균을 17종 유산균을 넣었다, 이런 거, 20몇 종의 유산균을 넣었다, 이런 게 있는데, 많은 종류의 유산균을 넣은 제품들을 보면은 대부분 17종에서 핵심 균주는 조금, 나머지 균주의 그 배합들 이런 것들이 되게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넣은 게 아니고 균주 뻥튀기만 하고 나머지는 조금씩만, 전체 용량 0.1%씩만 넣고 저렴하고 싼 균주만 뻥튀기, 이런 경우가 꽤 있어가지고 너무 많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물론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밸런스 있게 충분량을 넣어주면 당연히 좋겠죠. 그렇지만 그런 거는 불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일단 금액이 천차만별이고 정말로 많이 넣으면 금액이 확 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되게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적게는 한 개의 단일 균주, 많게는 8, 9개 정도를 집중적으로 넣은 제품을 구하시는 게 되게 좋다고 보고, 17종, 20종 넣은 것들을, 그리고 두 달분에 2만원, 3만원 이런 것들은 대부분 균주가 조금 애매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가격으로 다양한 균주를 넣어서 빵빵하게 채우는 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균수가 100억이면 무조건 좋고, 그리고 다니스코나 크리스찬 한센 같은 많이 알려져 있는 회사의 균주를 사용하면 무조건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3번에 말씀드린 것과 같은 겁니다. 무조건 100억이라고 해도 뻥튀기를 시키면은 100억을 만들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7가지의 균주를 넣고 핵심 비싼 균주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레퍼런스가 많이 있고 실제로 임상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균주를 조금 넣고 듣보균주를 많이 넣어서, 다니스코에도 듣보균주가 있거든요. 그래서 100억만 맞추는 경우가 있어요. 무조건 100억이라고 해서 좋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애매한 거죠. 그래서 성분과 배합이 적절하게 믹스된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잘 검증되고 꾸준하게 판매가 이루어지는 그런 제품을 고르시는 게 무난하고요. 자, 다섯 번째는 유산균의 이산화규소와 같은 첨가물이 안 들어간 유산균이 좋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들어가면 좋겠지만 들어간다고 문제될 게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산화규소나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대단히 안전하거든요. 특히 이산화규소는 우리 몸에서 필요한 성분이기도 하고요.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GRAS라는 매우 안전한 등급을 갖고 있는 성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천연 관련된, 그리고 이런 부형제를 안 넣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공포 마케팅을 대부분 하는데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포 마케팅 이런 거 들어가는 게 뭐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암을 유발할 수 있다, 이런 것들 속지 마시고요. 실제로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암을 유발한 케이스들은 세포 단위에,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용량을 투여했을 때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여섯 번째, 갱년기 유산균, 그리고 다이어트에 좋은 유산균, 비염에 좋은 유산균, 뭐 이런 것들이 개별 인정을 받아서 나오죠. 이런 것들이 과연 다른 유산균 대비 확연하게 차이를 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많이 의문이 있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갱년기 유산균이나 이런 면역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들, 살을 빼주는 이런 뚱보균을 억제하는 그 유산균들은 양질의 유산균을 섭취하시면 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몸의 면역을 조절해서 알러지나 아토피, 비염 이런 쪽의 질환을 케어하는 거는 일반 유산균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개별 인정으로 따로 그냥 인정을 받은 거예요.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갱년기 관련된 그 갱년기 호르몬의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활성화시키는 갱년기 유산균 같은 경우도 일반 유산균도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고 에스트로겐 대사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데이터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뚱보균을 눌러서 비만 다이어트를 개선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과연 특정 유산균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양질의 유산균을 섭취하시면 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제품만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지만 그런 제품들은 시간을 들여서 많은 비용을 들여서 임상을 하고 결과치를 뽑아내서 인정을 받았다는 데서는 분명히 특허가 돼 있는 거죠. 일곱 번째, 이것도 되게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 부분인데요. 유산균은 무조건 냉장 보관을 해야 되나, 냉장 보관만 해야 되나, 이런 질문이 많으시고, 잠깐이라도 냉장고에 넣었다가 빼면 안 되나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일반적으로는 한 일주일 정도는 상온에다가 보관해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열성이 있는 유산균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균들은 일반적으로 실온 보관하셔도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냉장고에 넣는 걸 집착하실 필요가 없고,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은 이런 냉장 보관을 하실 때는 병에 들어가 있거나 좀 개방되어 있는 이런 유산균들은 냉장고에 그 습기가 엄청 많죠. 그 습기에 노출돼서 변질이 되고 유산균이 죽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포장이 그 알루미늄 호일, 알로알로 포장이 돼 있는 거, 또는 병으로 포장돼 있는데 제습이 잘 되는 이렇게 제습제가 들어가 있는 제품도 있거든요. 그런 포장이 돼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냉장 보관보다 훨씬 더 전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여덟 번째, 유산균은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된다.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다뤄봤죠. 일단 잘 맞는 유산균을 여러 번의 시행착오에 거쳐가지고 결정을 하셨죠. 그러면은 먹게 됐을 때 잘 맞는 건 정말 구하기 어렵거든요. 찾기도 어려운데 잘 맞으면 쭉 드시는 겁니다. 쭉 드시고 1년이고 2년이고 내 몸에서 잘 받으면 그냥 계속 먹는 거예요. 바꾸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맞는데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다? 그래서 바꿔가지고 낭패를 겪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 과거의 몸 상태가 어땠나를 정확하게 좀 기록해 두시고, 실제로 변비나 설사가 어떻게 개선되고 현재 상태가 그때 안 좋았을 때 대비 좋아진 상태인가를 명확하게 좀 기록을 해놓고 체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좋아진 상태인데도 그 기대치가 높아지고 그 상황에 대해서 그 절실함, 절박함이 좀 무뎌진 상태이기 때문에 바꾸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정말 좀 혼란스럽고 좋은 제품을 못 찾게 되고 잘 맞았던 제품도 안 맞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맞는 걸 꾸준히 드시는 게 좋고요. 그런데 한 2, 3개월 먹었는데 이게 뭐 설사에 좋으라고 먹었는데 변화가 없고, 변비에 좋으라고 먹었는데 변비가 더 심해지는 것 같고, 이런 경우면 바꾸셔야죠. 잘 맞는다면 굳이 바꾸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홉 번째, 직구 유산균이 무조건 좋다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맞을 수도 있지만 아닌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직구 유산균은 그 strain, 균주마다 표기가 돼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그 부분은 신뢰가 됩니다. 그리고 직구 유산균은 가격이 사기에 가깝죠. 국내 기준으로 거의 원가 가격에 판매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균수도 되게 높게 들어갑니다. 100억 이상을 표기할 수 있기 때문에 뭐 300억, 1000억 이렇게 표기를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직구 제품의 단점도 분명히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보장균수라는 제도가 없어요. 그래서 2년 동안 또는 유효기간 동안 균수가 어느 정도를 유지를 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어가지고 제가 직구 제품을 균수 검사를 했지만 들쭉날쭉했죠. 그리고 그 표기되어 있는 균수 대비 떨어져 있는 제품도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대비 좀 관리가 빡빡하지는 않다. 그래서 품질의 균등성에서 조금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물론 잘 맞는 걸 드시면 효과가 좋겠죠. 배송될 때 변질이 잘 되는 것 같아요. 특정 제품을 되게 균수 검사를 했을 때 편차가 되게 컸죠.
미국 현지에서는 균수가 되게 잘 나왔는데 국내에서는 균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인데 배송되는 과정에 손실이 많이 발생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포장을 봐도 이게 알루미늄 호일 포장도 있지만 그냥 병 포장도 있어서 조금 뭔가 아쉽죠. 그래서 무조건 직구 제품이 좋냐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글쎄요. 국내에서 잘 관리된 제품도 뭐 금액에 큰 부담이 안 되신다면은 그런 제품도 저는 되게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가성비나 그 배합 그런 것들은 직구 제품이 되게 좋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번째입니다. 유산균을 먹으면 변비에 좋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많고 변비에 유산균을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 일반적으로 유산균은 장의 상태를 개선시켜 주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설사나 변비, 과민성 대장증후군 그런 데 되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변비에는 무조건 좋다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한 게 있어요. 유산균을 먹고 변비가 더 심해졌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개인 특이성이 유산균은 되게 크죠. 그래서 사람마다 편차가 되게 큰데 설사에는 유산균이 조금 잘 듣습니다. 그 레퍼런스나 그 임상 데이터들이 많이 있는데 유산균은 일반적으로 장 점막에서 물을 좀 끌어와서 물을 좀 줄여주는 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변비를 유발하고 그리고 변을 좀 딱딱하게 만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잘 맞으면 변비도 좋아지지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변비에 유산균이다, A는 B 이런 공식이 성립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변비에는 식이섬유, 산화마그네슘, 오메가3 뭐 그런 것들을 활용해 주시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변비의 유산균은 그냥 보조 정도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흔하게 오해할 수 있는 유산균 관련 10가지 상식이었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